선생님. 자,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 강의를 전문으로 하는 넥스트케어입니다. 넥스트케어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발달장애인에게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의 업무에 대해 강의해 오고 있습니다. 주로 훈련하는 내용은 휠체어 탑승 보조, 휠체어 이동 보조, 환자 식사 보조, 환자 환복 보조, 침상 환자 체위 변경, 침상 세발 등이 있습니다. 넥스트케어는 학생들이 졸업 후 직장인으로서 충분히 활동할 수 있게 하기 위해 훈련을 할 때마다 직업, 선택, 직장인으로서의 책임감 등에 대한 개념 및 필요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보다 깊이 숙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최대한 장난기 없는 진지한 태도로 훈련에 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겨운 훈련이라면 가르치는 강사도 훈련받는 학생도 고난의 시간입니다. 넥스트케어 강사진은 학생들이 어렵고 복잡한 훈련도 재미있게 수행할 수 있도록 적당한 텐션과 재치 있는 유머로 발달장애 학생들의 집중도를 쑥쑥 높인답니다. 물론 훈련이 재미있을지라도 한두 번의 훈련으로는 발달장애 학생들이 그 내용을 완전히 숙지하기란 어렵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넥스트케어는 충분히 숙지하고 있기에 여러 번 꼼꼼히 그리고 스스로 끝까지를 목표로 강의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담은 영상인지라 같은 주제의 훈련 영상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영상 속에서 발달장애 학생들의 성장을 엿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밑거름이 나중에 발달장애 학생들의 미래에 작은 도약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시간에 훈련한 휠체어 이동 보조 방법에 따라 평지, 턱, 오르막길, 내리막길, 엘리베이터, 승하차 등을 복습해보고 야외 산책 시 휠체어 이동 보조 및 환자와의 간단한 대화 매너 등에 대해 새로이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성장했을지 확인해 볼까요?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나가서 저기 햇빛 있는 데까지 갈게요. 네.
선생님 눈이 부실 수 있어요.
앞으로 바로 내려가야 돼. 뒤로 돌려서 내려가야 돼.
뒤로 돌려서.
뒤로 돌려서 여기까지 앞으로 와서 뒤로 돌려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알겠지? 네. 자, 우리 이제 여기서 이 길로 쭉 따라갈 건데 여기 환자분 요거 가져왔던 거 질문이 있다 했죠, 삼 번.
응.
여기 중에 세 가지에서 네 가지 묻고 답하고 해볼 건데요.
잠자는 거 잘 주무셨나요?
네.
어, 네.
잠을 잘 주무셨나요?
네.
어,
손이 안 시끄러우셨어요? 네. 안 시끄러우셨어요? 정말 다행이네요.
하면
벽으로 붙여주세요.
탑승 탑승하겠습니다.
뒤에 보고. 어, 선수. 옆에 안 부딪히게 조심.
들어오세요.
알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돌려야 된다.
거야.
일단 들어오시고. 너무
몸 이쪽으로 갈 거야. 그대로 여기서 이제 살짝 밟으면서.
돌리세요. 의식 돌리시고.
그렇지. 타세요.
다시요.
자, 우리 사 층 갈 거죠?
자, 어떻게 해야 돼, 휠체어?
잠금장치?
휠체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잠궈주시고.
자, 쌤 해줄게. 만약에 너무 좁아서 잠글 수 없다. 그러면 꼭 잡고 있어야 돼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디
아까 거기.
이거 하면 헷갈리지? 우리 잘 펼쳐서 잠궈보자. 톡톡 털어서 잘 펼쳐봐. 즉, 훅. 자, 이러면 찾기 쉽지? 이렇게 찾아서 잠궈보세요. 위에서 아래로.
오늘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혹시 어떤 점이 힘들었어요?
힘 오 일밖에 오는 거요.
오늘 재밌었어요? 아, 어, 예. 오늘 즐거워요?
안 즐겁다. 재미가 없다.
오늘 안 힘들었나요?
네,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어, 아, 혹시 어떤 점이 즐거우셨나요?
건우도 옮기는 거 기억나요?
햇빛 보면서 걸을 수 있는 거?
아, 감사합니다.
어, 여기 일단 위에서 잠시합니다.
혹시 어떤 점이 오늘 재밌었나요?
어, 인터뷰 하신다.
어, 힘들면, 힘든데 하- 열심히 하니까 재밌어요.
아,
근데 힘든 게 당기는데 힘들었어요.
아,
오르막길이 힘들었어요? 내리막길이 힘들었어요?
아니, 해봐. 할 수 있어.
올리는 게 힘들었어요? 내려오는 게 힘들었어요?
볼링.
올리는 거.
이거, 네, 뒤로 내려가는 거 힘들었어요.
뒤로 내려가는 거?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내리막길이 힘들었어요.
오늘 재밌었나요? 네.
맞아.
안 힘드셨나요? 네. 오늘 재밌었나요?
네.
어떤 점이 재밌었어요?
가세요.
알았어요.
네.
안 되는데, 우리 다른 방법으로 해볼 건데. 자,
선생님 오늘 재밌었나요? 아, 아, 선생님 오늘 안 힘드셨나요?
위 아래가 일자.
안 힘들었습니다. 혹시, 네.
뭐지?
옷 깨는 거 안 힘들어요?
네? 어, 잘했어요.
땀 보세요, 지금 땀 나요?
어, 땀나요, 땀나요.
오늘 안 힘드셨나요?
아, 저도요?
네.
네. 어, 오늘 학생들이 잘해줘서 다행인데, 우리 팔 힘을 더 기르도록 열심히 해봅시다.
애들 지도하느라 안 힘드신가요?
아, 안 힘들어요.
네.
다음 시간에 잘 보고 해봅시다.
네.
야, 잠시
그치. 자, 이쪽, 이쪽 먼저.
어이구, 얼굴이
요렇게.
선생님 오늘 안 힘드셨나요?
요만큼 안 힘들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 네.
어, 이렇게 더
저런 그런 거 있나?
어, 선생님 이쪽으로 힘들게.